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형 세단에서도 이 차량을 따라올 가성비 차량은 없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많이 구매를 하시는 차량 중에 한 대를 갖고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정말 옵션 면에서 그 다음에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딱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이 앞에 있는 포드의 대형 세단 토러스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흰색 색상에 펄까지 들어가 있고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은데요. 바로 스펙부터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일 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 거의 팔만 이천 킬로미터 못 달린 차량이고요. 거기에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포드의 대형 세단 토러스 삼 점 오 리미티드 차량을 소개시켜 주겠습니다. 가성비의 대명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차량의 요차어때 판매 가격은 팔백오십만 원이에요. 네, 팔백오십만 원에 정말 이 대형 세단, 그 다음에 상태 좋은 차량을 누려볼 수 있는데요. 일단 앞면 부분 보시면 그릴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크롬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 부분도 지금 보시면은, 어, 오른쪽, 오른쪽 왼쪽 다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상태, 본넷 상태 뭐 흠잡을 거 없네요. 돌방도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깔끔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휠 보시면은 크롬 휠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차량도 크롬 휠, 순정 크롬 휠로 들어가 있고요. 크롬 상태가 어우, 정말 깔끔해요. 네, 정말 깔끔하고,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도 지금 네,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인치 휠로 들어가서 되게 밋밋한 부분보다는 정말 꽉 차 있는 모습, 예, 정말 완성도 높은 모습을 옆모습에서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옆에 보시면은 옆에도 상당히 당차죠. 일단 먼저 대형 세단답게 되게 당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미국 차잖아요. 미국 차에는 빠뜨리면 안 되는, 예, 이 시크릿 도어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진짜 키 없이도 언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비밀번호는 자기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틴팅 상태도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한 상태고요. 뒤에 휠마저도 진짜 크롬 상태는 정말 반짝반짝 잘 비치고 있습니다. 예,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나 앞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있네요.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러스, 그 다음에 리미티드 배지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큼지막하게 크롬도 중간에 쭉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센서까지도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아, 트렁크 일단 정말 넓고요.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올라가는 것도 상당히 높게 올라가서 뭐 물건을 꺼낼 때, 뺄 때 정말 편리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어우, 수납 공간에 거기에 키까지 들어가 있어서 뭔가 비밀스러운 물품을 좀 숨기, 숨기고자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예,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공간면에서는 전혀 부족함 없고요. 골프백 그냥 때려 넣어도 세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 면에서는 아주 특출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올게요. 이쪽도 보시면은 뭐 외관 상태에서 진짜 흠잡을 게 없어요. 문콕 기스도 진짜 안 보이는 모습이고요. 진짜 관리 상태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 상태 너무 좋은데요. 이제 실내 상태도 궁금해지는데 저랑 같이 바로 들어가 보시죠. 그 다음에 이 차량 실내 상태도 정말 깨끗한데요. 일단 뭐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시트 같아요. 시트 한번 보여주시면은 예, 정말 깨끗한 상태, 그 다음에 찢어진 데 운데 하나 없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기가 맞춰서 네, 이렇게 시트를 조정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차량 핸들로 넘어가면은 요게 뒤에서도 조절할 수가 있고 앞에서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는 two-way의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제 볼륨 버튼부터 시작해서 어, 미디어 버튼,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쪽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썬루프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지금 열리는 모습, 닫히는 모습 정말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내비게이션까지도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탑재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사용하기도 되게 편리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과 그 다음에 핸들도 연동되는, 네, 이렇게 연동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메뉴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다 터치예요. 다 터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뭐 climate 온도기 들어가면은 온도기도 이쪽 아래도 있지만 버튼도 있지만 여기 터치로도 컨트롤할 수 있는, 예, 방법이 두 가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한 옵션이 있는데요. 바로 요 버튼들입니다. 여기 버튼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요 큼지막한 거는 뒤에 커튼 버튼이에요. 네, 커튼을 누르면은 예, 뒤에 커튼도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잘 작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Ambient light 버튼인데요. 요 버튼을 누르면은 ambient light가 예, 사방으로 다 들어와요. 뭔가 되게 좀 프리미엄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옵션이랑 상태 살펴드렸는데 이제 뒷자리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미국 차량 같은 경우는 되게 소파 같은 느낌을 어, 조금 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되게 폭신폭신한 시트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는 일 단, 이 단 들어가 있습니다. 일 단, 이 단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겨울에 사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고요. 뒷자리 시트 상태까지도 정말 A급 중에 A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정말 깔끔한 뒷자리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 정말 패밀리 세단으로서 적합한 실내 공간까지 갖고 있는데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삼천오백 씨씨 거기에 브이식스 엔진, 정말 부드러운 실크 엔진이지만 출력면에서도 전혀 딸림이 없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엑셀 이 반응도 상당히 직관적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엑셀 한번 밟아볼 건데요. 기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밟아볼게요. 아, 부드럽게 잘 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륜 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브레이크 테스트까지 한번 해볼 건데요. 조금 밟아보고, 아, 네, 보셨죠? 미끄러운 바닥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서는 모습과 네, 마지막에 에이비에스까지 잘 걸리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승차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제가 시운전 해보면서 이 차량에 대한 상태까지 설명드렸는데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 확실히 키로수가 정말 네, 짧기 때문에 엔진 상태까지도 정말 정숙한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스트럿 바까지 중간에 연결되고 있어서 비틀림 강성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 예, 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전체를 살펴봤는데요. 관리 상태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문제가 될 부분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간단하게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팔만 천구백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포드의 대형 세단 토러스 삼 점 오 리미티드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가격도 설명드리면은 이 차량의 가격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팔백오십만 원에 이런 대형 플래그십 세단 누려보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정말 옵션 면에서, 그 다음에 상태, 그 다음에 실내 공간 면에서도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정말 패밀리 세단으로서 딱 맞는 대형 세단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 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지방에 계셔서 방문 어려우신 분들 연락주세요. 전국 탁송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다른 매물들, 정말 중고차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들 정말 많습니다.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좀 원하시는 차량이나 그 다음에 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 확인해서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노력해서 좋은 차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